오늘은 36일 차예요.
형도 나와줘요.
얼굴도 하는 거야?
나도 vlog 찍어야지.
볼래? 1일차 편집한 거?
응. 아, 이거 못 세워놓겠어. 이거 잠깐 써도 되겠니?
어? 오케이.
되겠니?
뭐야?
괜찮아.
잉, 안 되네.
아니면은 여기다 기대고 앞에다.
얘가 뒤로 넘어가더라고. 거치대를 하나 살까?
그것도 나쁘지 않아.
이래서 문제야. 뭘 하려 하면은.
오케이.
됐다, 됐다.
됐어?
코유키만 나오잖아. 코유키 브이로그인 줄. <laughs> 저는 가스토였어요.
아, 스토어였어요.
오므라이스가 코유키 거.
내 거는?
아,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전부터 했어야지.
음료수 갖고 와야지.
맛있어.
알아요.
요루찐 거 찍어줘야지.
아니, 요리를 찍으라고.
요리를 먹는 요리를 찍는 거지.
이렇게 찍으면은 둘만 먹는 것 같지.
젓가락 안 나오네.
환영합니다.
뭘 활용해, 근데?
온유의 먹방 쇼. 아니 봐봐, 이런 게 너무 킹받아.
<laughs>
뭘 환영해?
아니, 궁금해서 물어보잖아.
고마워.
어, 요루찐 거 찍어줘야지.
일단 정식시키는 권력 있는 남자.
아, 어쩐지 비싸더라.
나 맨날 맨날 현빈이랑 밥 먹어야겠다.
왜?
식습관 개선이 좀 될 것 같아.
안 돼?
진짜 맨날 빨리 먹거든. 아니, 왜 자꾸
걱정 마. 내가 지금 옆에서 잡돌이 치고 있어. 왜 저래?
내가 말하는 거마다 뭐라고 하는 거야.
아니야, 잘 돼, 잘 돼. 할 수 있어.
基本文っていうところを見てください。ワンさんはご飯を食べます。はい。で、今ね、少し勉強しました。
終わりたいと思います。はい、じゃあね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나랑 순두부찌개 먹. 제발! <laughs> 아, 진짜 배고파. 이건 언제 올라오나요?
그러게. 아, 난 고민이 있어. 우리 아빠가 항상 하는 말이 넌 말끝을 흐린다. 말을 이렇게 맺어야 되는데 자신이 없으니까 자꾸 뒤를 흐리는 거야. 그게 좀 말할 때 습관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런 거를 고치고 싶다.
그냥 언니 입장에서 굳이 솔루션을 내리면 그냥 냅다 질러봐요, 일단.
냅다 지르라고?
근데 냅다 질러도 될 것 같은 게 언니는 그 냅다 지르는 그 과정 속에서도 생각을 500번 할 것 같아.
어, 한 500번 해요.
<laughs> 그래서 생각 없이 말하지 않을 것 같아서. 그리고 일단 질러보는 것도 중요한데 언니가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말을 많이 많이 해봐요. 그러면은
얘기 소재가 안 떠올라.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.
<laughs> 난 좀 하루에 썰을 풀지 않으면 인생이 재미가 없어. 아주 작은 일도 썰이야.
다 풀어야 돼? 늘 코유키 같은 사람을 동경해왔던 것 같아.
네?
이렇게 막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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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사람. 늘 부러웠어.
우리 반반씩 적절히 섞으면 돼. 그럴 때마다 난 내 자신을 믿어. 난 내가 말 잘하는 내 자신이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해. <laughs> 그런 나를 믿어. 그리고 그런 나를 믿어주는 주변 사람들을 믿어. 그래서 내가 나를 못 믿어도 내가 나를 못 믿을 순간이 올 수가 있잖아요. 그럼 그럴 때는 나를 믿어주는 주변 사람들을 믿어. 그러면 어떻게든 해낼 수가 만약에 해내다가 나도 말릴 때가 있지. 그리고 흐릴 때가 있고 그러면 그런 날도 있는 거지. 뭐 언제 내가 5만 번 강연하면 5만 번 잘하겠어. 근데 나도 그 전에는 5만 번 하면 5만 번 잘해야 된다는 엄청 강박적으로 살았었는데 그렇게 강박으로 조이는 순간 더 안 되니까.
안 되더라.
그래서 아예 조금 편하게 마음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잘 안 돼. 잘 안 되는데 그러려고 많이 노력을 해. 이 중에 이 수많은 예를 들면 100명 앞에서 내가 얘기를 해야 돼. 100명 중에 한 명은 나를 믿어주겠지. 나는 지금 그 한 명만 보고 하는 거야.
음, 그래서 난 여기 와서 되게 좋았던 게 나를 좋게 봐주는 사람이 많아졌어. 원래 같으면 너 못해, 너 별로 못하잖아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훨씬 많았고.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그냥 젖어들게 되잖아.
몰두돼 있구나. 나도 그런 것 같아. 나도 그런 말에 꽂히는 것 같아.
그래서 좀 뭔가 환경이 바뀌니까 아, 잘하고 있나? 싶은 생각도 들어가지고.
내가 나를 못 믿는 순간에 나를 믿는 타인을 믿는 거지. 그 마인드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. 내가 한량이어도 이슈 100명 중에 한 명은 날 믿어주겠지. <laughs> 그런 약간 근자감? 좀 거들먹거리는 게 필요한 거지. 언니한테는 더더욱 약간 그런 게 약간의 거들먹이 필요할 것 같아. 나한테는 약간의 겸손이 필요한데 <laughs> 언니는 거들먹이 필요해.
요루가 준 초콜릿.
<laughs> 난 어제 먹었음.
자전거 라이딩에서 슝 하고 하고 콤비 촥 하고.
Let's get it!
보고 싶은 일상.
응.
나는 그 개인적으로 그
응.
오정근 어디 갔어?
근데 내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요.
1교시 있대요.
어? 보가? <laughs> 누가 1교시를 듣나? <laughs> 여태까지 1교시 한 번도 안 해봤어.
뭐라고?
네, 한승연의 하트 시그널, 나는 솔로, 솔로지옥.
한승연의 하트 시그널, 나는 솔로, 솔로지옥. 난 하트 시그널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.
나도 하트 시그널.
하트 시그널이 제일 재밌.
편집점이네.
400 몇 호에서 이제 일본인이랑 한국인들 모여가지고 그나마 좀 교류회 같은 거를 이제 할 수 있게. 이야,
아, 뜨거.
왜
왜 이렇게 많아? 아, 큰 거 시켰어?
아리가또. 네.
빼기.
이야, 또 맛있겠다.
다들 이제 브이로거들이 되었어.
어, 이거 맛있는데?
이것도 맛있어.
맛있겠다.
그냥 여기에다가 고추기름을 살짝 넣으면 저게 되는 거 아니야?
비슷할걸요?
마라 맛나.
응, 비슷해, 비슷해.
맛있어.
어, 이거 괜찮다.
응. 오빠 진짜 이번에 갔다가 안 오는 거 아니죠? <laughs>
나쁘지 않을지도?
전동상에 돌아오지 않아. <laughs> 그럼 내가 이제 오빠를 찾으러 간다는 명분으로 내가 갔다 올게. <laughs> 사심 채우기. 가서 엽떡 먹고 마라탕 먹고. 그래서 오빠 어디에요? <laughs>
그러고 한 명씩 이제 다 안 돌아가. 탕수육 없이 중식 먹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다.
아니, 완탕했어. 오빠 얼굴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?
Nope.
모자이크 해줘요?
어, 귀찮으면 안 해줘도 되긴 하는데 굳이? 따지고 보면 동생임.
난 오빠 03, 자꾸 왜 03이라고 생각하지? 아, 그 03 같지?
Thank you요?
03이 오빠라니.
<laughs>
부럽다.
오빠 96이었죠?
비웃는 것 봐.
96이라고 해요.
누나는 902 오빠잖아요, 맞죠?
905 아저씨지.
그러니까 무슨 소리야?
무슨 소리야.
오빠는 어디까지 누나를 알 수 있어요?
이게 누나랑 누님이랑 차이가 좀 있네.
저는요? <laughs> 저는 누님인가요?
아, 그래 누나죠.
영상 찍고 있어서 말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런.
어, 저희 그럼 20년도에 고1이었겠네?
20년도에 중3.
어?
조용히 해.
<laughs> 왜요?
20년도에 대학 다녔으니까.
21년, 21년도에 고등학교 1학년?
17살. 응.
아,
코로나 때 고등학생이었어?
코로나 시작할 땐 중3이었고 직격할 땐 고1이었어.
어떡해. 난 대학교 다녔는데.
그래서 그때
<laughs> 얘도 대학교 다녔어.
기숙사 들어갈 때마다 코 찌르고 막 그랬어.
20세기.
아, 20세기 사람이라고 놀리잖아.
20세기가 뭐 어때서? <laughs>
9개월밖에 안 살았어, 20세기.
살아봤잖아요.
내가 종현쌤이랑 찬이쌤이랑.
살아, 20세기 살아봤다는 게 어디래? 부럽다.
근데 나는 내가 궁금한 거는 아, 여기 어디지?
매기는 거죠. 진짜. 와, 영롱한데요?
영롱. 이게 하이라이터예요.
어,
내 코 보여요?
저,
반짝반짝하게 보이죠? 이게 입체감을 살려준. 내가 이걸 왜 가르쳐드리는 거야?
<laughs> 전혀 관심 없어 보여.
뭐 오빠도 이제 걸스에 합류해야죠.
걸,
일단 요루찍은 걸스로 이미 확정이 돼가지고
전 근데 엔간한 걸스지 않나요?
아직은 뭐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.
걸스.
쉽게 들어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.
<laughs> 들어오고 싶지 않아.
사실 원했지. <laughs>
5시까지.
왜 이렇게 작게 하는?
아까 영업 중인 커피 봤는데.
네, 먹었습니다.